거룩한빛광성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김수진 전도사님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보다 한 살 더 크고 왔죠? 하나님 안에서 더 성장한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 안에서 더 멋진 친구들이 되기를 기대할게요. 하나님 안에서 더 멋진 사람, 더 멋진 예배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하기? 좋아, 좋아. 더 귀를 쫑긋 열고 말씀 듣기? 좋아, 좋아. 마음 다해 기도하기? 좋아, 좋아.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동안 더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죠? 좋아요. 그러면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믿음의 고백을 우리의 입으로 직접 고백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같이 고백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잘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했어요. 이어서 우리의 믿음을 입뿐만이 아니라 멋있는 동작으로도 표현해 볼까요? 일어나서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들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기저기 망설이지 마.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모두 모두 알게 돼요. 여기 여기 진짜 하나님 당당하게 외쳐봐요. 여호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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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잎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바뀌지 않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2021년이 시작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한 주 동안 하나님께 잘못했던 마음과 생각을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예배드리지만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밖은 아직 위험하지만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주님의 기쁨을 잃지 않게 하세요. 남은 시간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2021년에도 늘 함께 하시고 유아 유치부 친구들의 가정과 선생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커질 수 있도록 허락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두 손 가득 정성 모아 하나님께 헌금 드릴 때 하늘로부터 주의 축복이 내려요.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드린 헌금을 위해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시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2021년에 새롭게 한 살씩 쑥쑥 큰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해 주시고 예수님 닮은 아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온 세상이 멈추었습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얼른 코로나가 사라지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저희를 치료해 주시고 지켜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이 되어주세요.
새롭게 시작하는 2021년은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을 멈추지 않기로 하나님과 약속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지혜와 믿음이 쑥쑥 자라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안아주시고 사랑한다고 말씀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정성과 마음을 모아 준비해서 드리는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려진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 사용되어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는 지혜와 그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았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예수는 지혜와 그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았네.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부터 1월 한 달 동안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오늘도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귀를 쫑긋 열고 하나님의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좋아요. 친구들, 성경책에는 무엇이 적혀 있죠? 네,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으로 시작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적혀 있어요. 오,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드셨대요. 저기, 여기, 저기, 우리 친구들 두리번 두리번 옆을 한번 봐보세요. 무엇이 보이나요? 오, 아주 많은 것들이 있네요. 창밖을 보면 넓은 하늘이 보여요. 바로 하나님이 만드셨대요.
옆에 또 보면 엄마, 아빠 또는 동생, 형아, 언니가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이 만들었대요. 오, 그러면 나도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정말? 물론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던 모습을 말씀을 통해 살펴볼까요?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이 세상의 처음 시작은 어땠을까요? 이 세상의 처음은 캄캄했어요. 캄캄한 세상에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생겨라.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반짝 눈부시게 빛나는 시간은 낮이에요. 환하게 내리쬐는 빛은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쉿! 조용하고 캄캄한 시간은 밤이에요. 이렇게 첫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 한가운데 하늘이 생겨 물과 물 사이가 갈라져라.
그러자 하늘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푸르고 맑은 하늘에 둥실 솜털 구름이 떠올랐어요. 몽글몽글 흰 구름은 포근한 하나님의 품을 닮았어요. 이렇게 둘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 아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여 마른 땅이 드러나라.
그러자 땅과 바다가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땅은 풀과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들이 자라나게 하여라.
쑥 커다란 나무들과 풀들이 자라났어요. 알록달록 꽃들이 피어났어요. 하늘하늘 피어나는 꽃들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피었어요. 이렇게 셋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 밤과 낮을 나누고 계절과 날을 알려주어라.
그러자 해와 달과 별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는 해가, 밤에는 달과 별들이 환하게 비추도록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따사로운 햇빛이 포근하게 감싸주었어요. 초롱초롱 달과 별들이 보석처럼 반짝였어요. 언제나 우리를 비추는 해와 달과 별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이렇게 넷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생겨 헤엄쳐 다니고 하늘에는 새들이 생겨 날아다녀라.
그러자 물고기들과 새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고기들아, 바다에 가득하여라. 새들도 하늘에 가득하여라.
슝슝 물고기들이 신나게 헤엄쳤어요. 새들이 아름답게 노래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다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온갖 동물들이 생겨나라.
그러자 여러 동물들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사자가 멋진 갈기를 뽐냈어요. 뿌, 코끼리는 시원하게 물을 뿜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잘 돌보며 살아가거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이렇게 여섯째 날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에는 쉬셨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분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와, 친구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어둠 속 깜깜한 아무도 없는 이곳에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모든 세상을 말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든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사람도 만드셨어요. 우리는 바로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세요. 비록 우리가 죄로 인해 하나님을 잘 모르게 됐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탄절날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구원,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가요. 오늘은 하나님이 세상과 우리를 만드셨대요. 그리고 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셨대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만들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 기도를 드려야 해요. 우리에게 좋은 세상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같이 감사의 고백을 외쳐보아요. 전도사님을 따라 반짝반짝 예쁜 손으로 반짝반짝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도 만드시고 사랑하세요. 좋아요. 우리를 만드시고 항상 사랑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이쁜 두 손을 모으고 움뻑움뻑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새해가 되었어요. 첫 번째 말씀으로 가장 중요하신 하나님은 누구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만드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에서 태어났어요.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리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멋있는 예배자인 우리 친구들, 2021년도 첫 번째 주일 예배 아주 아주 잘 드렸어요. 올해도 마지막 예배까지 전도사님과 부모님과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친구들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큰 감사와 찬양을 드려보아요. 자, 그러면 다음 순서로 고고고!
Churchy finger, churchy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Bible finger, Bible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Chapel finger, chapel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Cross finger, cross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Baby finger, baby finger, where are you? Here I am, here I am, how do you do? 말씀드릴 예쁜 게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찬양할 멋진 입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기도할 두 손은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예배할 예쁜 마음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유치부 전도사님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유아부 전도사님 어디 있나요? 여기요, 여기요, 준비됐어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환영해요.